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간 사람.
박효신 선배님, 또 뭐 다비치 분들, SG 워너비 분들, 뭐 슈퍼주니어.
다비치. 아, 그런 분들 이제 다 이제 가이드 보컬.
예, 가이드 보컬을 이렇게 했던 경험들이 있고 돈은 사실 안 되죠, 가이드가. 왜냐면 그러다 보니까. 그래서 가이드를 할 때 그 선배님들의 그 특징을 약간 그 모창 비슷하게 살짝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.
그렇지. 그분이 노래 부르기 쉽게.
예. 예를 들면 뭐 박효신 선배 같은 경우는 예, 뭐 하늘을 약간 유로 가야 돼요.
어려울 텐데.
하늘이 이런 느낌.
괜찮다.
너무 좋아.
번호번호 엔딩곡을 제가 불렀어요.
아, 진짜? 1, 2, 3, 4.
변함없는 이 길을 뭐 이러면서 동요 같이 불렀었어요. 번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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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네. 변함없는 이 길은 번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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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네. 다른 만화 같은 경우는 유희왕.
유희왕.
유희왕 같은 경우는 어떻게 불렀더라? 하도 오래돼서 흘러가는 거리마다 붉게 물들어가네.
아닌 것 같아.
이런 노래도 있었거든요.
아이들이 보는 프로 맞죠?
제가
내가 보는 영화인가?
저도 트로트를 이제 오래 하다 보니까 뭘 해도 트로트 느낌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.
발을 뺄 수가 없지.
강사를 한 2년간 했었는데 네네.
음악, 실용음악가?
보컬 전공으로 학원 출강도 같이 했어요. 왜냐면 강사는 솔직히 돈이 또 많이 안 되기 때문에 학원이랑 같이 겸하면서
이것저것 다 했네.
그러니까요.
그때 이제 사실 가수할 때보다 더 벌었죠. 가수는 돈 이제 정산도 안 되고 뭐 살아야 되니까 월세를 못 내고 또 뭐 물 사 먹을 돈도 없었으니까 그래서 열심히 일단 하다가 돈이 좀 이제 들어오니까 좀 살겠더라고요.
그러니까.
그래가지고 가수 안 하려고 그랬어요.
아, 그걸로 가려고.
이렇게 하려고.
편하게 가려고.
예, 그래서 이제 또 대학원도 한 이유는 사실 그 학위가 있으면 조금 안전빵으로.
맞아요, 맞아요. 예.
빵 중에 가장 맛있는 건 안전빵.
안전빵이지 뭐.
그래갖고 그쪽으로 방향을 정하고 가던 중에 이제 히든싱어도 나가게 되면서 그때 이제 살짝 노래가 다시 올라오게 됐죠. 예,
아니 근데 학원 그 강사도 그렇고 누구 가리키는 데는 뭐 괜찮아.
네.
그러니까 적당한 유머도 있고.
맞아요.
저 정도의 유머가 통하는 거거든요.
맞아, 맞아.
이 노래를 어떻게 쓴 거냐면 그 개그맨 영기 씨.
연기.
한 잔에 나오기 전에 그때 영기 씨를 주려고 만든 노래예요.
네.
그래서 같이 이제 영기 씨를 노리고 만든 곡인데 영기 씨가 안 한다고.
진짜?
너무 어렵다.
노래가.
그래가지고 민호 형이 들으시더니 야 네가 해 그러는 거예요. 그래갖고 제가요? 너무 가볍지 않아요? 그랬더니 네가 그렇게 무겁진 않아. 이렇게
그런 얘기했네.
어, 맞아.
팩트를 꾹꾹 네.
좋은 얘기했어.
다 걸리네요 오늘.
다 좋은 얘기했어.
네가 왜 거기서 나와?
영탁 씨가 말이죠. 해명하고 싶은 버릇이 있다고 하는데 제가 일단 판례를 준비했습니다. 예.
어떤 버릇이 있을까요?
무슨 버릇이지?
자.
딱 봐도 알 것 같아요.
뭔지 아, 코를 후비는군요.
그래, 코가 예사롭지가 않아.
어허.
격렬하게 제가 오른쪽은 괜찮은데 예, 비염 때문에 왼쪽이 항상 막혀요.
비염 있어요?
그래갖고 이게 약간 숨통을 틔워준 이렇게 살짝 들어주면 아, 살 것 같아요 지금.
아, 예. 아, 그렇게.
그래갖고 방송하면서도 오늘 좀 많이 이렇게 손을 대긴 했는데
아, 그래?
그 뿌리는 거 있지 않아요?
근데 또 뿌리면은 그 약 때문에 이게 뒤로 넘어가면서
아, 목이 안
목이 안 좋고.
목소리 뭐 노래하는데 또 지장이.
좋다.
아, 근데 지금 요거는 그렇겠는데, 요거는 뭐야?
그렇지, 그렇지.
방향이 좀 다른데?
그러게요. 그래갖고 저는 왼쪽만 한다고 했는데 또 오른쪽 한번 팔 때를 또 이렇게 좀.
아, 이 정도면은 습관성이야.
균형을 맞춰줘야지. 균형을.
예. 이 고등학교 때부터 이게 계속 심해가지고.
어.
아니, 근데 보니까 진짜 그 사이즈가 다르네.
네, 그리고 지금 막혀 있어요. 근데 이제
아, 그 어필하는 방법들이 다 또 있더라고요.
그러네.
그렇지.
예.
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누나가 딱이야로 데뷔를 했다 보니까 누나가 딱이야 가사 중에 이제 깨물어주고 싶은 걸 이 부분이 있어요. 그럼 이제 나훈아 선생님 또 제가 엄청 또 존경하고 입술 깨물기.
네네.
그래갖고
아, 노래랑 같이 해줘.
깨물어주고 싶은 걸.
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간 사람 다 같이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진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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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할 거야.